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알기쉬운 원리이야기 제십이 장 이십일 세기 한민족의 비전 이 편에서 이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여기 섰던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으리라고 하셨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모두 이스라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칠 장 사 절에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여 첫째 부활에 참여한 십사만 사천 명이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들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와 같은 성경의 내용을 바탕으로 예수님은 이스라엘로 다시 오신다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스라엘로 오시지 않습니다. 포도원의 비유의 말씀을 다시 돌이켜보겠습니다. 어느 포도원 주인이 자기의 포도원을 소작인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습니다. 추수할 때가 되어 그들에게 세를 받으려고 종을 보냈는데 소작인들은 주인이 보낸 종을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주인은 더 많은 종을 소작인들에게 보냈지만 그들에게도 똑같은 행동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주인이 자기 아들을 보냈으나 소작인들은 아들마저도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어 죽여버렸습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그러니 포도원 주인이 돌아오면 그 소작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제자들이 대답합니다. 그 악한 사람들을 무참히 죽이고 포도원은 제때 열매를 주인에게 바칠 다른 농부들에게 맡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해둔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빼앗기고 그 나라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백성이 그 나라를 얻을 것이다. 유대 백성은 예수님을 불신하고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로 다시 오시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백성이 그 나라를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에는 저희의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 백성의 불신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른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선민이란 믿음으로 승리한 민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을 불신하면 이스라엘도 영원한 선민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로 오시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넘어짐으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생활을 하는 백성에게로 그 나라가 넘어갔습니다. 그렇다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어디로 오시는 것일까요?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그 실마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을 보면 천사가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해 돋는 데로부터 올라와 구원받은 사람 십사만 사천 명에게 인을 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는 그 구원받은 사람 십사만 사천 명과 어린 양이 함께 계시는 것을 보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 돋는 곳에 어린 양이 계신다고 합니다. 그 해 돋는 곳이 어디일까요? 지구는 둥글고 해는 어느 곳에서나 솟아올라 아침을 맞게 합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이 이 계시를 받은 때는 지구가 둥근 줄을 몰랐습니다. 이 성경 구절은 서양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해 돋는 곳은 동쪽인 아시아에 해당하며 그 중에서도 동쪽의 끝인 중국, 한국, 일본을 해 돋는 곳이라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계시는 해 돋는 곳은 그 세 나라 중 어느 나라일까요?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이 일찍이 선민으로 택함을 받고 메시아를 맞이하기 위해 준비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시 오시는 예수님이 동방의 해 돋는 곳으로 오신다면 예수님이 오실 그 나라는 선지자들의 예언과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한 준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동방의 세 나라 중 중국은 어떤 나라인가요? 하나님을 부정하는 무신론 공산주의 국가입니다. 무신론 공산주의 국가로는 예수님이 오실 수가 없습니다. 그토록 준비한 이스라엘 민족도 예수님을 불신하여 십자가의 죽음의 길로 내몰았는데 하물며 무신론의 공산국가로 어떻게 메시아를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까? 일본은 어떤 나라일까요? 일본은 한국보다 약 이백삼십 년 앞서 기독교를 받아들인 나라입니다. 그러나 국민의 영 점 사 퍼센트 정도만이 기독교를 신앙하고 태양의 여신인 천조 대신을 신앙하는 인구가 절대 다수를 이루고 있습니다. 더구나 일본은 남의 나라를 침략하여 많은 피를 흘리게 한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 갚아야 할 죄가 많은 나라이고 죄를 많이 지은 개인이나 나라는 예수님을 맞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습니까? 한국이 예수님께서 오실 나라로 택함을 받았다면 예수님을 모실 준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재림주님의 나라는 단지 소원한다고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심정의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기쁨을 소망하시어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들, 딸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타락으로 기쁨을 잃어버리고 슬픔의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 지었음을 탄식하시며 죄인된 자식을 찾아 그 뒤를 따라 슬픔의 고개를 넘어오셨습니다. 어렵게 찾아 세운 믿음의 인물들은 핍박과 반대를 받으며 말할 수 없는 고난의 길을 갔고 사랑하는 아들마저 십자가에 죽여야 하는 하나님의 심정의 고통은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메시아로 모시고 따랐던 기독 성도들의 고난의 신앙길은 비참하기 이를 데가 없었습니다. 이 비참한 역사의 뒤안길을 걸으신 하나님의 아픔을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은 한의 하나님입니다. 그 슬픈 심정을 지닌 예수님을 맞이할 민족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예수님의 심정을 공감하고 함께 눈물 지을 줄 아는 민족이어야 합니다. 한국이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가 된 민족이라면 예수님의 그 슬픈 심정의 대상 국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슬픈 심정의 예수님을 이해하고 함께 울고 웃을 수 있는 민족이어야 할 것입니다. 한국은 어떤 나라입니까? 한국은 평화를 사랑하는 백의민족으로 동방의 예의지국으로 불렸습니다. 일찍이 천손민족이라 자처하고 하늘을 공경하며 사람을 사랑하는 경천애인의 마음으로 홍익인간의 이상을 가지고 살아온 민족입니다. 반만년 역사를 통하여 구백삼십여 회의 외침을 받으면서도 스스로 다른 나라를 침략한 적이 없는 민족입니다. 구백삼십여 차례 침략을 당하면서 이 민족이 가진 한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것은 한 개인이 당하는 슬픔이 아니라 민족 전체가 당하는 한입니다. 얼마나 서러움이 많았으면 새가 노래하는 것도 우는 소리로 들렸겠습니까? 바람도 울고 산도 울고 들도 울었습니다. 문풍지가 울고 촛불도 눈물을 흘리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한국 민족은 그렇게 울어왔습니다. 슬픈 영화를 봐야 마음이 후련하고 슬픈 노래를 불러 가슴에 응어리를 풀었습니다. 침략을 당하는 순환 속에 잃어버린 생명이 얼마이고 이 강토에 흘린 눈물과 한숨과 피가 얼마이겠습니까? 무엇 때문에 무엇을 얻으려고 한국 민족이 수많은 고통의 역사를 거쳐와야 했을까요? 그 서러움은 잃어버린 자식을 찾아 나온 한 맺힌 하나님의 마음과도 같다는 것입니다.